대표님, 오늘 여기 인천까지 왔는데 혹시 뭐 좋은 물건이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오게 된 걸까요?
자, 안녕하세요. 엠스티비의 김 대표입니다.
장이사입니다.
제가 일전에 고부사장하고 뭐 십억대, 이십억대 이런 얘기도 한 것도 있고, 인천 미추홀구의 학익동에 십억대 물건인데, 여기가 서울의 교대 보면 행정사, 법무사, 변호사 이런 사무실들이 많잖아요. 그런 지역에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이 있어서 주변도 한번 봐보고 우리 장이사하고 같이 한번 십억대 물건을 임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이사, 같이 한번 가보죠.
네, 가보시죠.
네, 가시죠. 여기가 어때요, 상권이?
법조타운이에요.
음,
상권이 작지만 대부분의 임차인분들이 법조계나 이쪽에 이제 소속된 그런 업종들이 많은 걸 볼 수 있고요. 일 층 같은 경우는 사무실들이 많다 보니까 카페나 음식점들, 사무실에서 필요로 하는 그런 업종들이 일 층에 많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업무시설들이 많이 위치한 곳들은 평일 상권인 곳이 있잖아요. 주말보다는 좀 평일에 그때 이제 사람이 좀 많이 몰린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상권이고요.
음. 안에 보면 사무실들이 다 밀집해 있어요. 그쪽에 가서 한번 건물의 어떤 내외적인 것도 보고 주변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가시죠. 아까 말한 대로 뭐 교대네요.
네. <laughs> 네.
네? 서초동의 교대 상권이네요. 우리가 임장할 물건이 저 앞에 있잖아요. 그죠?
네.
용도 지역이 준주거 지역이죠.
네, 준주거 지역입니다.
음, 준주거 지역이라서 보통 보면 준주거가 건폐율 육십에 용적률 사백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오늘 임장할 물건이 거기에 좀 부합되게 잘 지어져 있나요?
아마 지을 당시에 이 이면 쪽의 건물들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네네.
옛날에는 도로사선 제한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렇죠. 도로사선 있었죠.
네, 지금은 이제 폐지가 됐는데 일조권 방향은 북쪽이 이쪽인데 오히려 이제 도로 쪽에서 조금 그 사 층, 오 층이 받아가지고 용적률은 한 이백칠십오 퍼센트 정도 받고 지었습니다.
음, 도로사선을 받았구나. 임장할 물건이 어, 이 물건이거든요. 이 물건인데 대지 면적보다 와서 보니까 볼륨감이 있네요. 네, 측면에서 봐서 그런지 몰라도 인하대역 쪽에서 오면 되죠.
네. 네, 인하대역이 수인 분당선인데 그 밑에 학익역이 하나 더 생기고 있어요.
네네. 아, 학익역이 어, 교통에 대한 호재도 있네요.
예, 예. 네.
또 하나의 전철이 생기는 거잖아요.
네.
여기서는 뭐 도보로 얼마 정도?
도보로는 이용하기는 조금 멀고 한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버스로 이동, 이용하면 이렇게 멀지 않은 거리에 지하철역이 있고.
네. 일 점 칠 킬로미터? 음. 음. 이게 토지가 사십사 평이에요. 용도 지역은 준주거 지역이고 각층 연면적 합이 백사십칠 평이에요. 건폐율이 오십구 퍼센트에 용적률 이백칠십오 퍼센트를 지었네요. 지하 일 층에 지상 오 층, 한 층에 건축 면적이 이십육 평이에요. 주차는 앞에 두 대가 가능하고 준공연도는 이천이 년도 건물이네요. 보증금 육천백만 원에 월 임대료가 삼백오십, 그리고 관리비가 사십오만 원인데 매가는 십이억입니다. 수익률이 사 퍼센트가 좀 넘거든요. 당이사는 봤을 때 어때요 이게?
그래도 건물 컨디션이 승강기도 있고 여섯 개 층이 올라가져 있어서 또 입지적으로도 임대가 잘 되는 지역이기도 하고 공실들이 주변에 많이 없더라고요.
진짜 플랜카드가 없네요.
네, 임대는 잘 되는 지역이고 그거에 따라서 안정적으로 좀 가져가기에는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음, 지금 공실이 거의 없죠.
현재 이 건물도 없고 주변에도 공실들이 잘 없기는 해요.
그럼 지금 한 사 퍼센트 나오고 있는데 좀 더 올릴 수도 있을까요?
인상폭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주변에 받고 있는 임대료에 비해서 그렇게 높지 않게 받고 있어서 협의해서 추가로 인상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상가 임대차 보호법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올릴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정도까지는 상승을 시켜서 해도 이 분들이 나갈 그건 아니죠.
네. 네, 오래 계신 분들도 계시고 또 연장도 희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뭐 인상할 때 협의를 해서 가져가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게 차 두 대 되고 음. 앞에 또 카페가 되어 있어서 입점 구성도 주택이 있는 건 아니네요.
네. 네.
전체적으로 올 근린 생활 시설이고 매가도 십이억 정도, 임차업종들한테 협의를 해서 수익은 좀 개선시킬 수 있는 게 있네요.
네.
뭐 이 주변에 이 도로도 한번 잠깐 나가볼까요?
네, 네.
나가서
이, 네.
나쁘지 않네요. 이 보이는 게.
도로변 상권도 깔끔한 업종들이 있는데 반대편에 보시면 올라가고 있는 아파트가 학익 에스케이뷰라고
음, 저게 지금 신축 중이죠? 저게 입주가 언제예요, 이게?
올해 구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고요.
어,
아파트 천오백 세대 정도 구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최근에 일월 달에 기사에 보면은 도시 인구가 삼백만 명을 초과해서 광역시에서는 세 번째로 큰 서울, 부산 다음으로 인구가 많은 도시거든요.
음, 음, 맞아요. 인천 진짜 계속 유입이 되니까.
예, 맞아요. 인천은 꾸준히 유입 인구가 늘어나고 주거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서 그런 것도 비춰봤을 때는 향후에도 미래 가치가 또 괜찮지 않을까.
물건 쪽으로 가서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한번.
네.
십억대 보면 거의 대부분 승강기가 없잖아요.
네.
승강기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건 승강기가 있네요.
그게 좀 장점인 것 같긴 합니다.
네네. 자, 여기 보니까 방수는 잘 해놨네요. 구배도 저쪽으로 나가는 것 같고. 좀 없죠?
네, 크게 뭐 누수나 이런 거는 없었다고 하거든요.
아, 그래요?
맞은편에 아파트가 개발되니까 그래도 동네 분위기가 좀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인구 유입이 더 는다고 그러면 또 그 주변에 사람들이 뭐 요식업을 하든 뭘 하든 간에 좀 기대 심리가 있죠.
네.
다시 한번 내려가 보죠. 그죠?
내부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해놓으셨더라고요.
어,
그 증명사진 같은 거 촬영하시고.
여기는 뭐예요?
여기가 이제 스튜디오 렌탈 공간 대여하는 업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건설사 사무실 위치하고 있고요. 유통회사 사무실인데 안에 계세요.
아, 뭐 유통을 하시나 보네, 많이.
예, 예.
일 층은 따로 이 안쪽에는 없고 밖에서 잡았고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네. 네.
지하도 지금 입점.
지하에는 교회가 있고요.
음, 지하는 지금 들어가 임차 중이잖아요.
네, 다 임차 중이세요.
네.
그래도 일 층에 승강기 들어가는 길이 또 계단도 없고 좋아서.
네. 그러니까요. 반계층 올라가고 그래서 승강기가 설치되어 있는 게 아니라 구루마도 끌고 갈 수 있는 그 정도에 대한 어떤 슬라브네, 그죠?
네. 네.
십삼억 오천 정도에 진행됐었던 물건인데 저희하고 얘기를 해서 지금은 이제 가격이 십이억입니다. 올 근린 생활 시설이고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나오는 인천 미추홀구 학익동에 있는 물건인데 장이사는 어때요, 이 물건?
그래도 같은 금액 대비해서는 좀 검토할 만하지 않을까. 십억 초반대 물건들이 보면은 이, 삼 층에 승강기가 없고 임대나 이런 거에 좀 문제가 있고 뭐 상권이 없거나 그런 물건들이 대부분인데, 같이 비교를 해보면 또 장점이 좀 될 수 있는 부분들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장이사하고 오늘 미추홀구에 와서 임장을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물건 가지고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